เลี้ยวขวาเข้าสู่ถนนราชภาคินัยแล้วเลี้ยวขวาเข้าสู่ถนนศรี
자, 지금 시각은 아침 여덟 시, 여덟 시인데 사람이 많네요. 이쪽은 제가 알기로는 뭐, 뭐, 뭐? 워킹 비자? 뭐 미얀마, 뭐 라오스 이쪽 분들이 아마 하시는 것 같고, 어, 이쪽은 아이씨, 또 해야 되네. 아, 알콜, 알콜 소독을 하고 저기서 열 체크하고 무슨 업무로 왔는지가 번호 투표를 받아야 됩니다. 어, 저기는 촬영을 못해서 잠시 껐다 켤게요. 어, 하면은 입구인데 이게 뭐가 자꾸 바뀌어요. 어, 이제는 또 줄까지 쳐놨네. 이번에는 줄까지 치놓고 바뀌고 뭐 순서가 자꾸 바뀌어요. 뭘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나는 이제 줄 서가지고 기다릴 게 아니고 바로 가야 되지 싶은데 잠깐만 체크 좀 해볼게요. 이제는 다 바뀌었어요. 또 바뀌어가지고 두 번째 연장, 그러니까 사십 일 연장 추가 스탬프는 에, 패스포트를 수거를 해갑니다. 수거를 해가서 기다리래요. 이십 분째 기다리고 앉아 있습니다. 여기에 앉아 있으면 자기들이 도장 받아서 갖다 준다고, 가져다 준다고, 갖다 준다고. 사투리 때문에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짜든동 음, 가져다 준다고 기다리라 합니다. 뭐 올 때마다 시스템이 바뀌니까 이거 너무 헷갈리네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뺐나요? 자, 볼일은 끝났습니다. 정확하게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만에 가져갔다 가져오네요. 어. 아, 오늘은 또 무엇을 할까요? 아, 외국 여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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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 먹으러 왔더만 역시 매장 내 시식이 금지입니다. 야, 깜빡했네요. 어, 들고 여기서 차로 가면은 칠 분, 음, 걸어가면은 오십오 분. 걸어갈까 차로 갈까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 아, 한번 샀습니다. 샀는데 걸어갈까요? 간만에 한번 걸어갈까요? 아니면은 그랩을 불러서 갈 것이냐. 야, 날씨가 너무 좋아서 걷고는 싶은데 더워요. 아, 어떻게 할까요? 간만에 걷죠 뭐. 할 일도 없는데 한 시간 정도, 옛날에는 한 두 시간 정도는 걸어 다녔어요. 걸어 다녔는데 요즘 많이 게을러져 가지고 어. 아, 한번, 한번 좀 땀 좀 빼면서 걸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 이 더운 날씨에 걸어 다니는 거 적응 안 되신 분 절대 낮에 걸어 다니지 마세요. 진짜 덥습니다. <laughs> 그 이 말이 아니고. 어, 그리고, 어, 어, 그냥 제가 생각하는 가장 주관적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 여기에서 장기 체류 및, 어, 뭐 은퇴 이민, 뭐 은퇴 비자를 받으셔가지고 여기서 무엇을 조그만 걸 하나 해서, 어, 사시고 싶은 분들에게 대한 팁이랄까요? 어, 일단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어, 한국에서 아니면은 뭐 요즘에 주식 많이 하시죠. 주식 뭐 비트코인을 하시든, 어, 도박성을 좀 제외하고, 어, 어느 정도 고정 수입이 계속 발생하실 수 있는 분, 어, 이분들은 오셔서 도전해 볼 만합니다. 오셔가지고, 어, 일단은 비자 만드시고 은퇴 비자든 워킹 비자든 노노든 논비든 학생 비자든 만드신 다음에 천천히, 예, 무엇을 하며 살 것인지를 고민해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 조건이 갖춰진 다음에 두 번째, 창업. 자, 창업을 하려면은 보통 뭐 유튜버 분들이나 여기에 오래 계신 분들, 어, 이야기를 하죠. 뭐 와가지고 최소 뭐 육 개월, 일 년 이상 알아보고 거주하고 뭐 언어부터 배워라. 어, 저는 아닙니다. 오셔가지고 하고자 하시는 거 준비하시다 보면 그 시간이 걸려요. 그 시간이 걸리고 그 시간에 많이 배우게 됩니다. 진짜로 사업하기 힘들다는 거. 오셔가지고 한두 달 그냥 물정 좀 보시고, 어, 아시는 지인분 있으면 도움 좀 청하시고, 아시는 현지인들 소개 받으셔가 어, 준비하시다 보면 시간이 꽤 걸립니다. 뭐 한국처럼 어, 시스템이 일률적으로 잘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간이 몇 개월, 길게는 만 반년 이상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분명히 넘어오실 때 공부들 하시고 오실 거예요. 뭐 자료도 많이 찾아보실 거고, 경비가 어느 정도 든다, 뭐 어느 정도를 써야 되겠다 예산하시고 다들 들어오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한두 달 어, 시장성 조사 다음에는 바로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세 번째, 그러면은 뭘 해야 하나요? 자, 저는 많이 봤거든요. 지금 여기 교민분들, 어, 안 그러면은 뭐 동남아 전체 교민분들일 거예요. 아마 전 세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한국에서 경력이 일단 인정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이 특별하게 없어요. 기본적으로 식당, 마사지, 뭐 유통업, 그 다음에 뭐 술집, 뭐 가라오케 같은 거 많이들 차리시더라고요. 자, 한 달에 그 나라에 들어가는 관광객 수요는 어느 정도 정해져가 있습니다. 어, 거기서, 어, 이분들 다 어떻게 보면 분배? 나눠 먹어야 돼요. 어, 그런 부분은 조금 피하시고 정하시는 게 좋은데, 어, 일단은 모르겠어요. 저는 제 생각에 요즘에 느낀 거고, 앞에도 해보려고 하다가 지금 코비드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건데, 소형 점포죠. 음, 소형 점포를 한 다섯 개 이상, 어, 한 개당 오픈하는데 아마 이삼백 정도면 충분히 오픈을 하고, 한 곳이 잘못돼 가지고 손실을 보더라도 데미지가 없는, 어, 그런 부분을 찾고 있었어요. 어, 물론 이건 현지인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네, 현지인들하고 가장 빨리 많이 사귀어 놓는 게 좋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만일에 이 아이템이 궁금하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못하니까 아이템은 드릴게요. 아이템 비용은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입니다.
자, 이 세 가지가 충족되시면은 한번 도전을 해 보시는 거를 강추드립니다. 어, 웃고 살아도 짧은 인생. 남들 해보는 건 다 해보고 죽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이게 제 마인드고요. 어, 걸어가다 심심해서 그냥 생각나는데도 주절주절 떠들어 봤어요. 이는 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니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 덥네요. 저도 적응이 됐다 생각했는데 많이 덥습니다. 하여튼 어, 좋은 하루들 되시고 항상 건강한 하루들 되십시오. 저는 지금부터 집중해서 열심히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걸어서 샤워하고 어, 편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치앙마이 날씨는 좋습니다. 언제쯤 코로나가 끝날까요? 아유.